엄마, 우리 내일 만두 만들기 할까?
그래. 심심한 요리. 재료 볼게요. 당면을 삶고 있어요. 만두 속에 넣을 당면이에요. 푹 삶아봅니다. 이 더운 날에 만두라니. 전자레인지 용기를 준비해서 두부를 넣어줍니다. 누름 접시 하나 올려서 전자레인지 5분 정도 돌립니다. 만두에 들어갈 두부는 물기를 쫙 빼야 돼요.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쉽게 물기 제거를 할 수 있답니다. 물기가 빠진 두부를 볼에 넣어주고 주걱으로 잘 으깨줍니다. 다른 재료들하고 어우러져야 하니까 잘 으깨줍니다. 이제 삶은 당면도 넣어줍니다. 만두 속에 있는 당면은 불은 정도로 삶아주셔도 돼요. 충분히. 가위로 잘게 당면을 잘라봅니다. 만두 만들기가 클레이 만들기인 줄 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아침부터 바쁘게 열심히 속재료 준비해보는 저는 에미입니다. 전날 미리 식혀놓은 돼지고기 다짐육도 준비합니다. 요즘은 밤에 시켜도 새벽에 금방 배송이 되니까 참 편리한 세상인 것 같아요. 다시다도 약간 넣어줍니다. 잡내 제거를 위해서 후추도 살짝 넣어주고 계란도 하나 까서 넣어줍니다. 속 재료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전분도 넣어줍니다. 이제 잘 비벼가면서 섞어줍니다. 아이와 함께 먹을 거라서 간을 너무 세게 하지는 않았어요. 야채도 잘 안 드시는 분이라 야채도 생략합니다. 생각보다 속재료가 많아서 소금을 약간만 더 넣어줍니다. 만두 속을 만드실 때는 간을 해도 의외로 만들고 나면 싱거워지니까 어른들 거는 간 조절을 세게 해주세요. 자, 이제 클레이놀이 시작! 아니, 만두 만들기 시작! 나는 보여줄 테니 너는 따라서 만들거라. 작은 손으로 꾸물대면서 곧잘 따라합니다. 만두피 위에 고기소 집어넣고 물도 꼼꼼하게 발라줘야 해. 주변을 꼭꼭꼭 잘 붙여주세요. 안 그러면 터져요. 이제 모서리 부분에 물 한 번 더 발라주고 붙잡고 모아주기.
엄마가 못 봤어.
다시 해볼게. 엄마는 다시 만두속을 채워서 보여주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 그냥 뾰족한 부분은 없앨래.
그래, 맘대로 해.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만듭니다.
그리고 또 뾰족한 부분. 이게 또 잡아줘.
이 터졌다.
클레이놀이는 원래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한 번에 두 개가 적어요.
그래라.
아니, 그러니까 한 번에 세 개가 적어요.
마음대로 해.
응, 세 개가 적어.
그러면 좁을걸. 방학 맞은 엄마는 말투에 영혼이 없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각자의 만두를 빚어봅니다. 아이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속을 너무 조금씩 넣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엄마는 금세 만두피를 꺼내와야 됩니다. 그래도 제법 진지하게 만들고 있죠. 코로나 팬데믹 시절에 밖에 나가지를 못하니까 집에서 할 것도 없고 만두 만들기 했었는데 그걸 잊지도 않고 만두 만들기 하자네요. 옆에서는 지금 행운핀과 피카츄 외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엄마는 최대한 속을 많이 만들려고 모양도 바꿔봅니다. 아참, 만두피는 냉동 사지 마시고 꼭 냉장된 걸로 사세요.
또 세 개가 나왔다. 커가지고 좋다. 시원해. 나 큰 숟가락으로 하고 싶어.
너가 큰 숟갈로 해 그럼.
응. 엄마는 큰 숟갈로 하지. 아, 너무 크게 붙다. 아, 이건 밥 먹을 때 써. 아, 이게 좋겠다.
틈틈이 엄마를 경계하고 또 조잘거리면서 열심히 만들었네요. 재밌다. 짠! 만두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찌러 갑니다. 뜨거운 물이 끓는 찜통 위에다가 면보를 깔아주고 우리가 만든 만두를 올려봅니다. 아이 거도 올려주고 뚜껑을 덮고 만두를 쪄봅니다. 살짝 김이 오르고 있죠? 괜시리 살짝 열어봅니다. 다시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10분 정도 쪄주었어요. 만두피를 과하게 쓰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만두 속이 남았어요. 더 사러 갈 수도 없고 부침가루를 넣어봅니다. 3스푼 정도 넉넉하게 넣어주고 부쳐 먹을까 해요. 탁탁탁 계란도 하나 까서 넣어주고 이제 잘 섞어줍니다. 부침개처럼 부칠 거라서 날가루가 없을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 열심히. 지금 옆에서는 만두가 잘 쪄지고 있어요. 막간을 이용해서 저는 만두 부침개도 만들어 봅니다. 이제 잘 달궈진 팬 위에다가 반죽을 조금씩 떠서 올려봅니다. 한 번에 크게 부쳐도 되지만은 빨리빨리 익으라고 더 작게 부쳐봅니다. 언제나 스피드가 필요한 엄마의 일상.
하나, 둘, 셋. 노릇노릇하니 맛있겠네요. 기름이 지글지글 끓네요. 요즘 날씨도 정말 지글지글 끓더라고요. 원래 여름이 이렇게 더웠었나요? 방학도 길고 더위도 길고. 노릇노릇 얼른 부치고 나서 찜통 만두에게 가봐야겠어요. 자, 어디 볼까요? 와! 만두가 잘 쪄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엄마가 만든 만두도 아이가 만든 것도 잘 익었네요. 이제 시식 타임!
맛있어? 대답해봐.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시킨다고 대답은 해주네요. 흐흐흐. 고맙다. 아이랑 만두 만들기 끝. 방학아, 빨리 끝나라. 애미가 많이 힘들다. 심심한 요리였습니다.